동명휴게소 도착했습니다. Let's get it! 반갑습니다. 유튜브 채널 도깨비숲입니다. 오늘 구너님하고 경북 의성에 빙어 낚시하러 한번 출발해 볼까 합니다. 지금 여기서 한 2시간 정도 걸리네요. 금봉 저수지라고 있더라고요. 슝슝 Let's get it!
왜 이래, 이거?
와, 씨. 안에서 취식이 안 된다고 합니다. 지금 큰일 났어요 이거. <laughs> 저 그냥 안 몰라고요. 야, 나중에 의성 가가지고 근처에서 그냥 뭐 칼국수 있으면 그거나 뭐 한 그릇 하거나 아니 취식을 못 한다고 하니까.
아니, 몰라.
아, 군원 얘기가 먹고 있습니다. 뭐죠 그거? 닭갈비인가요?
치즈 스틱.
자, 오다가 의성 IC 낚시점에서 채비 사왔습니다. 두 개하고 의자 하나 사왔고요. 서팝 사왔습니다. 서팝. 구더기 비슷한 거 미끼 사왔고요. Let's get it! 군원이랑 출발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와, 공기도 맑습니다. 자, 댁으로 출발해 볼게요. 슝슝.